안녕하세요. 돌배박사 오늘 영상 준비하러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오늘은 어제하고 오늘은 완전 봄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앵두나무에 앵두 꽃이 이렇게 피었고요. 역시 산골이죠. 이제서 피었어요. 어제 그 남쪽 지방은 벌써 꽃잎이 다 졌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산골 돌배나라는 이제 오늘 이렇게 앵두나무가 이렇게 요 정도 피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돌배박사가 아들 며느리 오늘 돌배즙 열심히 며칠째 만들고 있는데 그 영상 좀 조금 담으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가 너무 좋아서 뭐 대청소 했나 봐요. 그 집 만드느라고 지금 안에서는 시끄럽게 소리가 나는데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데 우리 며느리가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잘 씻어서 햇빛에 지금 널어놨네요. 돌배 박사는 아들 며느리 도와주느라고 지금 뭐 할 거 있나 하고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도와줄 거 있나 하고 열심히 하고 있네 우리 아들 며느리가. 그래서 저기 어, 오늘은 어른, 어른들 거 골드형이 나오고 있네.
골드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 그래서 지금 뜨거워서 그 빨간 장갑 꼈구나. 뜨거운 거 끼느라고 너무 뜨거워서. 오늘 날씨까지 더워서 문은 닫아놓고 해야 되고 선풍기까지 막 틀고 했어 아까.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 산돌배랑 도라지랑 노래 부르는 돌배 박사가 우리 아들 며느리 응원차 지금 잠시 잠깐 나왔어요. 오늘은 어른, 어른들 드시는 도라지 배즙, 이름이 산돌배랑 도라지랑 여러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른들 드시는 골드형 산돌배랑 도라지랑 배즙 오늘 지금 작업해 놓은 건데 아직도 두 시간 더 해야 되는데 저는 뭐 도와줄 게 있나 하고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도 뉴스 보니까 이 오, 그러니까 오미크론 때문에 그 앓으신 분들이 후유증이 많이 생겨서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어느 날 저희 돌배가 폐에 좋다고 전부 다 알아, 많이 많이 알아서 갑자기 돌배나라 엄청 바쁜 날에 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도 어제는 해봤어요. 그 산돌배가 폐에 좋다라는 거 아직 모르시는 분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폐에 좋다라는 우리 산돌배가 알려지는 날까지 저희 돌배나라는 꾸준히 지금처럼 뚜벅뚜벅 나가는 거죠. 그 돌배가 많이 팔리면 너 바빠서 어떡하나 우리 아들?
바쁘면 좋지.
<laughs> 바쁘면 좋지. 그래서 이제 희망적인 게 뭐냐면 아픈 사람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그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저희 건강즙이 많이 알려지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돌배나라에서는 이제 어린, 어린이들이 먹는 거하고 그다음에 어른들이 드시는 일반형, 골드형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세 가지를 늘 만들고 있는데 저희 아들 며느리가 꾸준하게 이렇게 준비해 놓고 있어요. 저는 돌배 박사 <laughs> 이름이 돌배 박사여서 매일 돌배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아들 며느리가 일하는 거 며칠간 일하는 거 지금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보러 나왔다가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처럼 돌배 박사가 시간이 나네요, 많이. 그래서 오늘은 아직 돌배꽃이 이제 몽우리가 맺혀서 피지는 않았지만 이게 워낙 산골이다 보니까 아직 피지 않았어요. 지금 나무 요거 하나만 겨우 폈어요. 그래서 오늘 봄이 오는 풍경이 파르스름해져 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미뤘던 이제 김치, 그러니까 꼬들빼기 김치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준비했고, 또 부추도 뜯어서 또 이렇게 오늘 준비해서 김치 이렇게 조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날, 정말 좋은 날입니다.
그 날씨가 오늘도 이렇게 뜨거워서 여기 인제 지역에 양구 지역에 불이 산불이 나서 헬리콥터가 막 날아다니더니 지금 잠시 이제 멈춰, 멈춘 거 보니까 다 껐나 봐요. 그래서 제가 돌배 박사가 맨날 돌배 이야기, 돌배집 이야기 했는데 오늘도 영상 제가 짧게 준비한 거 끝까지 보아주신 우리 유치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